Renewable Energy Solar News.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양을 먹고 사는 카오타 솔라파크입니다. RE100이 뭔지 아직도 모르시나요? RE100, Renewable Energy, 재생에너지 100%. 상품의 생산에 쓰이는 전력을 100% 재생에너지로 만들어진 전기를 쓰겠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꾸 민간의 캠페인이라 의무도 없고 필요도 없는 것이라고 말을 하는데, 직역은 맞지만 의역은 틀렸다고 할까요? 아무튼 이 RE100에 가입을 하지 않아도 깜빵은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계 시장에 내가 생산한 상품은 팔아먹을 수 없습니다. 그게 바로 RE100입니다. 왜 상품을 팔아먹을 수 없는지, 의무보다 무서운 강제성 캠페인인지 다음에 이 표를 볼까요? 자, 이 표는 지난해 말에 세계 유수의 글로벌 기업들이 RE100에 가입하여 기록한 재생에너지 전환율입니다. 보시다시피 애플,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뱅크 오브 아메리카, 카나리 와프 그룹, 크레디트 스위스 등이 이미 100% 사용 전력을 재생에너지로 전환을 했고, 인텔 등은 80% 이상을 재생에너지를 통해 생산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우리나라는 그 무수히 많은 대기업들 중 LG에너지 솔루션, 즉 이전의 LG화학이죠. 이 LG에너지 솔루션과 아모레 퍼시픽 등만이 겨우 걸음마 단계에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지만 마이크로소프트나 애플, BMW 등이 한국의 삼성전자 등에 압력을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네도 재생에너지 써! 안 그러면 너네 상품 안 쓸 거야. 그런 압력을 외면하고 과연 석유와 석탄, 천연가스만 가지고 글로벌 시장에서 버틸 수 있을까요? 언제까지 버틸까요? 그런데 최근 삼성이 새 정부 출범에 맞춰 그룹 차원에서 RE100 가입을 발표할 예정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때 놀라운 사실은 그런 보도가 한국의 언론이 아닌 로이터 통신을 통해 흘러나왔다는 사실이 눈길을 끕니다. 그만큼 우리 민간이나 언론들이 재생에너지에 얼마나 무관심한지를 보여주는 척도가 아닌가 합니다. 사실 저는 지난해 말부터 이미 예견을 하고 있었습니다. 삼성의 RE100 가입은 우리나라의 재생에너지 시장에 큰 기폭제가 될 것이 확실합니다. 현재 삼성도 해외에 있는 공장들은 대부분 재생에너지를 쓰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삼성그룹 전체 사용에너지의 63% 시설이 국내에 있는데 이 시설들이 대부분 탄소 전력을 쓰고 있다는 사실.
이 중 단 하나인 평택의 반도체 공장에서 쓰는 전기가 21.6 테라와트 아워인데 이 전력의 규모는 부산시 전체가 1년간 쓰는 전력량보다 많은 수치라고 합니다. 그러니 삼성그룹 모두로 확대를 하면 그 규모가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가늠이 되십니까? 삼성전자의 RE100 가입은 너무나 당연한 행보입니다. 그 시기와 방법, 정도만이 궁금했을 뿐인데 올해 안에 뚜껑이 열릴 건 자명한 사실. 당장의 어떤 요인에 의해 재생에너지 시장이 침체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극히 이례적인 가설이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설사 이런 위기가 온다 해도 그건 아주 극한된 현상에 불과할 것입니다. 재생에너지 시장은 블록체인이나 AI보다 훨씬 예측이 쉽고 명확한 미래를 담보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에 관심을 갖는 것은 오늘 밤 취침에 들면서 내일 아침의 일출을 확신하는 것과 전혀 다르지 않은 너무나 쉬운 예측에 속합니다. 더 이상 늦추지 마시기를. 자주 영상 올리지 못해 송구한 마음 전해드리며 오늘은 이만 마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희망의 5월이 온전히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